응, 할머니 같이 같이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어머니, 같이.
네네, 안 되죠. 인도로 가야 됩니다. 가자. 네, 소독이야, 소독. 안 나온 것 같은데? 아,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네. 아, 너무 가깝다. 살짝 위로. 나도 고기를 구워야겠다. 아씨, 뭐야 이거.
이거 빼야 돼.
아니야, 혼자, 혼자 하게 놔둬.
깨끗하게 못 간다.
아빠, 아.
안 돼, 안 된대.
아빠, 아. 할머니, 할머니, 아. 야, 뭐야. <laughs> 야, 이하나. 아빠, 아빠, 아. 고마워, 고마워, 그래. 엎, 엎드려 잘 받기다, 엎드려 잘 받기.
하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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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빠이빠이 해야지, 빨리. 빠이빠이 해야지.
할머니 뽀뽀, 할머니 뽀뽀.
뽀뽀, 빨리. 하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 어, 빨리 가, 너. 가. 하나, 추워, 추워. 애들 감기 들려.
응, 갈게.
어, 잘 가. 어, 잘 가.
자, 이제 우리 딸도 뷰티 베이비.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뭐지? 하나짱의 보습을 책임질 아, 아쿠아버터 한번 오늘 사용해보자고.
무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크림.
그럼
음, 좀 이따 목욕하고 한번 해볼까? 목욕하고 해볼까요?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따가 한번 발라볼까? 발라볼까? 슈, 슈. <laughs> 음, 뷰티 베이비를 위한.
이도
<laughs> 이게 뭐야? 그거는
치크치크야.
어, 치카치카 할 때 쓰는 건데 우리 이따가 한번 이거 사용해보자.
뭐야?
음?
치크치크야?
음, 치카치카 치카치카 할 때 쓸 거예요.
치크치크야 먹어.
음, 자 이제
치, 치,
아타라시. 아타라시.
신가
새로운 거 얼굴에 한번 발라볼까?
음.
여기.
우와.
음,
우와. 오, 잠깐만.
안에 있는 거를 일단 벗겨내면
음.
우와, 신가,
이걸 돌려야 되는 거 같아.
아, 음.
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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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가.
새로운 거.
소똥 같은.
오늘 겨울철에는 이렇게 좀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저희가 많이 발라주긴 하지만, 어, 이번에는 음, 한번 그래요?
얼굴에 괜찮아요? 어, 되게 딱딱하네.
아, 그래서 이게 있구나. 살짝만 해가지고 얼굴에다가 조금씩 조금씩 발라야 되나봐.
음. 아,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하나야. 손에다가 해서 어, 그렇게 해가지고 부드럽게 발라주면 된대. 향기 어때요?
응.
향기 어때?
아, 레몬 향. 응.
응, 하나 냄새 맡아봐.
와. 와.こうやってこうやって。うん。
뭐야? <laughs>
こうやってこうやって。スルスルスルスル。うん、スルスルスルスル。
어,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뭐 바오밥 나무씨 추출물도 있고, 자몽 껍질 오일, 녹차 추출물, 어, 상당히 많은, 어, 성분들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응. 응. 응.
향기는 일단 레몬 향이 좀 많이 나는 것 같고, 음,
응. 레몬 향.
어,
어때요? 느낌은?
촉촉해.
촉촉하다.
응. 조금 딱딱해.
음, 버터라서 그런가 봐. 그래서 아쿠아 버터인가 봐.
음.
<clears throat> 하나야, 그거 다 파면 안 돼. 내일도 할 거야. <laughs> 야야야.
<laughs> 짜꾸.
야야.
응, これだけでいいよ、これだけでいい。
시어버터가 함유돼서 촉촉한 피부를 가꾸는데 도움을 주는 바디 버터라고 하는데, 일단 이 고형물 자체가 약간은 딱딱하고, 손에다가 발라서, 어, 잘 문지른 다음에 피부에다가 이렇게 펴서 발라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はい、はなちゃんこれ閉 めて。で、はなちゃん、閉めてください。これ閉めてください。はい、パターンして、はなちゃん、パターン。パターン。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촉감놀이를 갑자기 하기 때문에 부모님의 주의 깊은 어, 관심이 필요할 것 같아요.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어, 부모님이 항상 발라주고, 어, 아기의 그런 피부를 잘 보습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うん。できたー。はい、もう終わり。
자, 오아리 내일 하자, 내일 하자, 하나야.
えー、はい、閉める よ。閉めるよ。パターン閉めてください。パターン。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치약, 치약. 불소가 이제 필요하죠. 아이들의 치아는 약하기 때문에 이제 이 저불소, 저불소 치약으로, 이름은 샤이니 티쓰 투스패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 우리 한번 양치해볼까요?
던지?
어, 치약.
자, 좋지, 가요.
음. 좋지, 좋지.
좋지, 좋지.
지,
자, 아, 것 같은데? 아주 조금만.
라즈베리.
음, 됐다.
던지,
음. 하나 해봐. 아, 아, 이. 음, 됐다. 음, 또 한 번 해봐. 이, 아, 됐다. 음, 잘했다. 한 번 더, 아, 에, 음, 됐다. <laughs> 아, 아, 이, 음, 자, 뱉어. 음, 아, 아,
아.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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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에, 에, 음, 뱉어. 음.
예,
엄마가, 엄마가 줬지? 엄마가 목욕하기 전에 이거 뜯어줬지? 하나한테.
뚜두,
어.
엄마 왜, 그거 엄마 왜?
엄마가 해줬어?
어디서 이거 있네.
오토상이 이거 해줬잖아.
어, 어, 엄마의
아니다, 이, 아, 이거 내가 해줬다.
어디서 이게?
어.
어, 엄마에게.
엄마는 그거야? 엄마는 이거? 아빠는 이거?
아빠 이거 소비는 이거.
음.
아, 언제래?
음.
이거 미리대야 이거?
<laughs> 어? 어, 야, 빠른데? 하야이. 한 개만. <laughs> 지금 뜯어달라고 하고 싶은데 제가 먹을까봐 안 주는 거예요.